믿음으로 살자. 예수를 믿읍시다. 전도를 합니다. 근데 믿는다는 게 뭐요? 한마디로 믿는다는 것이 이것이다 하고 말한다면 뭐라고 말을 해야 될까? 믿음이라는 게 뭘까? 눈에 보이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믿음이란 하나님과의 관계이다. 믿읍시다. 무슨 말인가? 하나님과 관계, 이게 바르게 하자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다. 하나님이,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주도하시고 사람이 순종하거나 거부하는 관계, 이 관계가 믿음입니다. 확신과 신뢰하는 관계가 좋은 관계고, 의심하고 염려하는 관계는 이거는 좋지 않은 관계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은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그게 무슨 말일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 우리는 어떤 사람이 이렇게 이해를 합니다. 바라는 것들은 내가 원하는 거 이게 이루어지는 것이다. 그게 아니에요. 믿음은 내가 중심이 아니에요. 바라는 것, 내가 바라는 것이지만은 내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들이 성취되어지는 것. 이게 믿음. 하나님은 싹 빼버리고 나만 생각을 한다면은 그건 믿음이 아닌 것입니다. 이건 욕심이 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의 약속들은 바라는 것들인데 이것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이다, 신약이다, 약속이라고 하는 의미죠. 그래서 성경을 읽어야 되는 것입니다. 창세기 십오 장 오 절에 보면 그런 말이 기록되어 있어요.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셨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때 이 얘기가 나옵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그 믿었다는 게 뭘까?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았다는 것이죠. 믿음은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아니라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신뢰의 관계. 하나님은 시간, 공간을 초월해서 모든 사람에게 역사하십니다. 그런데 그걸 느끼는 사람이 있고 느끼지 못하는 사람이 있고 혹 느낀다고 해도 거부하는 사람이 있고 순종하는 사람이 있어요. 여기에 차이가 있습니다. 지금도 이 자리에 우리들과 함께 하시는 것을 믿는 것이 이게 믿음이에요.
아멘.
믿음을 순종, 충성으로 나타냅니다. 그 믿음이 좋은 사람들이에요. 성경에는 믿음이 좋은 사람들이 얘기가 쫙 기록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믿음이 나쁜 사람들의 얘기도 쫙 기록되어 있어요. 믿음의 반대말은 뭔가? 불신앙이 아닙니다. 우리는 믿음의 반대말을 불신앙이다 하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믿음의 반대말은 의심이고 염려하는 것, 그게 믿음과 반대되는 것입니다. 신뢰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믿음을 충성으로 나타냅니다. 믿음 있는 사람이 나타냅니다. 노아에 대한 얘기를 생각해 보면 비 오기 전에 방주를 지었어.
성경에 하나님이 노아에게 방주를 지으라니까 딱 한 번 나와요. 근데 그 한 번 얘기를 듣고 노아가 계속 그 일을 합니다. 어떤 사람은 사명을 주는데 이 사명이 맞나 안 맞나 싶어갖고 묻고 또 묻고 또 묻고 또 묻고 확인. 그 기드온과 같은 사람이 바로 그런 사람이다. 확인하고 또 확인하고 확인하고 확인. 근데 노아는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방주를 지으라 그러면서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방주를 지으라 그러는데 딱 한 번 말했는데 그걸 해. 평생 그걸 하고. 아브라함은 어떻습니까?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말할 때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떠났다. 아, 내가 잘못 들은 거 아니야 이거. 하나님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좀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세요. 그렇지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확신을 갖게 하는 그런 은혜였습니다. 아브라함만 그런 거 아닙니다. 모세는 어떻습니까? 보이는 애굽 왕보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에게 순종을 해요. 애굽 왕은 안 된다고 그러고 거부하는데, 그런데 모세는 하나님께 순종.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이 더 확실하고 그걸 앞세웁니다만 믿음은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과의 관계. 다니엘은 어떻습니까? 사자굴에 들어가는 그런 어려운 일을 당했습니다만 거기서 살아나왔어요. 순종과 충성으로 나타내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노아의 방주에 대한 것을 그림으로 이렇게 그려봤어요. 얼마나 큰가? 초등학교, 초등학교 건물 생각하면 비슷합니다. 초등학교는 삼 층까지 있잖아요. 삼 층짜리 건물. 우리 구암초등학교 삼 층짜리 건물. 교실은 여러, 여러 개 있는데 그 건물을 생각하면 비슷합니다. 크기가 그만큼 크다고 하는 것이죠.
노아 방주를 얼마나 오래 지었는가, 이걸 성경에 기록해 놓았는데 자세하게 기록해 놓지 않았어요. 그래서 성경학자들이 연구하기를 칠십 년인 것 같다 하고 말하는 사람도 있고 백 년인 것 같다 하고 말하는 사람도 있고 백이십 년인 것 같다 하고 말하는 거 있는데 어느 것이 맞는 건지 확실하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노아는 참 그 뭐 칠십 년이든 백이십 년이든 그 일을 했어요. 놀라운 일을 했습니다. 우리는 어떤 일을 할 때 일 년도 계속하기가 힘든 것이 많이 있잖아요. 아니, 하루로 하기도 힘들어서 하다가 마는 것도 있고 일주일, 한 달 하다가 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근데 노아는 어떤 면에서는 평생이라고 말할 수 있도록 칠십 년 이상 또는 백이십 년간 그 일을 했다. 아, 참 놀라운 일이에요. 역시 믿음은 끈기가 있고 인내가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믿는 자들이 받는 복이 있습니다. 복이라고 할 때 우리는 물질을 먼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편안하고 부자가 되고 뭐 존경받고 인정받고 그런 걸 생각하는데 그런 게 아닙니다. 믿음의 복은 이 세상에서의 그런 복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선한 관계, 이게 믿음의 복입니다. 선한 관계, 그 선한 관계의 복들이 어떻게 나타났는가? 편안한 복으로 나타납니다. 마음이 쉼을 없습니다. 마음이 편안합니다. 불안해 갖고 나서 뭐 소위 뭐 뭐랄까 병이 들잖아요. 우울증이라고 하던가. 그 믿음 있는 사람은 그런 병에 걸릴 수가 없어요. 난 그런 병이 있는 줄도 몰라서 뭐 우울증 그래서 이게 무슨 소리야. 이제 믿음 없으니까 불안한 거예요. 우울함도 있고. 믿음 있는 사람은 하나님이 다 역사하는데 뭐 우울할 건 뭐 있어? 불안할 건 뭐가 있어?
믿음은 편안함으로 나타납니다. 배를 타고 가다가 풍랑을 만나서 그냥 죽는다고 아우성 칠 때에도 믿음 있는 사람은 편안해. 아, 죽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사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아, 죽으면 하나님 만나게 될 거고, 살면 내가 가서 만나야 될 사람 그 사람 만나게 될 거고, 그건 불안하지가 않아요. 믿음이 없으면 사람 만나는 것도 불안하고 하나님 만나는 건 이건 더 불안하고, 이렇게 해도 불안하고 저렇게 해도 불안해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이면 그런 말이 기록됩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인데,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편안한 믿으라. 근심하지 말라. 믿음은 근심이 없습니다. 우리는 뭐가 있어야 근심이 없다, 뭐가 있으니까 근심이 된다. 근심할 거다. 믿음은 근심과는 거리가 멉니다. 불신앙이 근심하고 가까운 거예요. 잘 되면 잘 돼서 좋고, 안 되면 안 돼도 하나님을 믿으니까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거라고 믿으니까 편안한. 보호의 복이 있는데 하나님이 지켜주십니다. 특별히 이사야 제사십일 장 이하에 보면 참 긴 말로 기록되어 있는데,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합니다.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됩니다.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사야 선지자에게 한 말입니다. 보호해 주겠다는 거예요. 구원의 복 선물로 주시는 것이 신약성경 에베소서 이 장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것을 읽어봅니다. 너희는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받는 사람의 입장에서 선물은 공짜입니다.
누가 선물을 주든 받는 사람은 다 공짜예요. 아버지가 자녀에게 선물을 줄 때 자녀 입장에서는 공짜예요. 주는 아버지는 막대한 돈을 지불한 것이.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선물을 주었다. 구원의 선물을 주었다. 받는 우리들은 공짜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들 독생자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 죽게 하는 그런 대가를 지불한 것입니다. 놀라운 선물이지요. 우리는 이러한 은혜를 받은 사람, 평안의 복과 보호의 복과 구원의 복을 뭐 물질이 많다든가 성공한다든가 이런 복과는 상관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과 선한 관계를 맺는 것이 이게 복입니다. 하나님이 일을 한다면서 하나님과 선한 관계가 안 된다. 이거는 참 잘못된 거예요. 어떤 사람이 바울과 실라에 대한 얘기를 그림을 그리는 가운데 감옥에 갇혀 있는 그림을 이렇게 그렸습니다. 발은 착고에 채웠다 그러죠. 사실은 얻어맞고 그러면서 갇혀 있는데, 근데 거기서 기도하고 찬양했다. 이게 바로 믿음. 불평과 원망과 저주가 있지 않았습니다. 기도하고 찬송했더니 기적이 일어났다. 그래서 간수장의 식구들을 믿게끔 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복이, 보호해 주시는 것이. 하나님은 믿음으로 사는 성도들과 함께 하심. 이게 은혜입니다. 아, 은혜 받아야겠다. 그게 무슨 말인가? 은혜를 우리가 뭐 눈으로 볼 수 있듯이 이렇게 뭐 손으로 받는 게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한다. 이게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 환경만 보면 어려움이 있어. 끝. 이제는 어떻게 할 수가 없다. 근데 믿음으로 보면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길이 보여지는 것입니다. 이게 믿음. 다른 사람들은 다 끝났다고 그러는데 나는 아니야. 아직 이제 시작이야. 새로운 길.
믿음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순종하는 자, 충성하는 자에게 은혜를 주심이고, 예수님이 순종의 본을 보여주셨어요. 이 땅에서 사람들이 자꾸 보아야 되겠다고 하니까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그 보여주었어요. 어떻게 살아야 된다는 것을 보여주었어요. 근데 보아도 우리는 몰라요. 그냥 은혜 받는 사람들은 보면 압니다. 들어도 알아. 환경이 어려워도 말씀에 의지하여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순종하여 선한 관계의 복을 받아 누리는 믿음의 삶을 살고자 하면 아멘합시다.
아멘.
아멘.
믿음, 하나님과의 관계다. 내 욕심이 아니다. 우리 찬송가 사백오십오 장 주 안에 있는 나에게를 함께 부르도록 합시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미련하고 둔한 우리들을 불쌍히 여겨주옵고 믿음 허락하여 주셔서 믿음으로 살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니 고맙고 감사합니다.
주여. 아멘.
우리들이 늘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놀라운 은혜와 축복 바라보면서 기쁨과 감사가 있는 복된 삶을 즐겁게 살아 하나님의 영광 더 높이 드러내는 우리들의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아멘.
아멘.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주여. 아멘.
아멘.
아멘.